안녕하세요, 도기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왕관 스타일의 웹이 적용된 무사시 투수 글러브 빨간색, 그리고 브라더 내야수 글러브 파란색 글러브입니다. 이 두 가지는 끈갈이 요청을 해주셨고요. 파란색은 파란색 단면끈, 빨간색은 빨간색 단면끈을 껴서 좀 약간 스타일을 바꿔볼 겁니다. 그리고 뜯은 김에 바닥을 한번 보정해 드릴 거고요. 손등 털도 한번 다듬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파란색의 흰색 끈보다는 아마 파란색의 파란색 끈을 끼면 더 자연스럽고 더 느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 이 투수 글러브 같은 경우는 지금 빨간색이 껴져 있는데 어차피 끈을 바꾸는 거라면 똑같은 색을 끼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바꾼 티가 좀 날 수 있도록 빨간색 단면끈을 사용하면 조금 느낌이 샤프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네, 제가 지금 글러브가 들어와서 글러브를 이렇게 껴보고 있는데 글러브 사용한 각이라든지 느낌이 일반 사양인 같지 않고요. 선수 출신, 야구를 좀 하셨던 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글러브 질이나 글러브 느낌, 글러브를 쓰는 모양이 일반 사양인하고는 조금 다르다라는 느낌이 들고요. 왠지 야구를 오래 한 선수거나 아니면은 선수를 했던 분이 쓰셨던 글러브가 아닌가라는 느낌이 듭니다. 요거 두 가지 끈 갈이 하면서 개봉하면서 하나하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끈을 다 제거했습니다. 딱딱딱딱딱딱 잘라가서 다 잘라버렸고요. 그래서 내야, 그다음에 투수. 일단 한번 닦아내긴 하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제가 요거 상당히 좀 특이한 게 있어서 말씀드리자면 아마 이거를 직접 하셨는지 아니면 업체에서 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요 부분이 좀 약한 것 같아서 여기다 한 개 더 떼신 것 같습니다. 요거 하나 압축 스폰지 같은 거, 펠트 같은 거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보정을 했는데요. 상당히 아이디어 참신하고 좋습니다. 진짜 저 이런 거 처음 봤으니까 이렇게 하나 여기다 대서 좀 더 여기 힘을 실어주고자 하신 것 같고요. 바닥면은 컴파운드가 이 정도면은 양호하게 있습니다. 근데 이왕 뜯은 거니까 좀 긁어내고 꼼꼼히 다 펴가지고 깔끔하게 발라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무사시 이름이 조금 일본색이 강한 브랜드인데 요거는 이제 컴파운드가 거의 없고 한쪽으로만 쏠려져 있는 부분이라서 요 부분은 좀 제거하고 꼼꼼히 발라가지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끈을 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실밥 있거나 이러면은 좀 제가 좀 싫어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왕 작업하는 김에 다 실밥 좀 제거하고 없애고 깔끔하게 해놓은 다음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컴파운드 바르고 그 다음에 한번 닦아내고 그리고 끈 묶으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그냥 열어놓고 바닥만 보정하고 끝내려고 그랬었는데 하다 보니까 끈을 껴버렸습니다. 지금 이거 보시면 한번 바닥을 컴파운드 하고 한번 좀 닦아내고 그 다음에 끈을 지금 단면끈 가와구치 빨간색 단면끈으로 꼈습니다. 전에는 단면끈과 이제 일반끈의 차이점은 이 중간에 이제 하얀색이 보이느냐 안 보이냐인데, 그 기존에 있던 끈은 그냥 전체로 다 빨간색이었기 때문에 그런 면이 없었다면 지금은 약간 이렇게 하얀색이 보이면서 느낌이 약간 다른, 그리고 이 가와구치 끈피 같은 경우는 얇은데 상당히 질겨가지고 아마 기존에 있던 느낌과는 다른 좀 탄탄한 느낌의 글러브가 느껴지실 거라 생각합니다. 지금 물론 지금 여기 웹을 안 껴놨기 때문에 더 그런데 웹을 끼고 나면 아마 탄탄하게 조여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요만큼 작업을 했습니다. 웹만 남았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브라더도 지금 여기 파란색 단면끈으로 기존의 흰색 끈과는 좀 다른 느낌의 끈이 사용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찌 보면은 하얀색은 시간이 지나면 좀 때타가지고 좀 거뭇거뭇해지기도 하고 좀 늘어나기도 하고 그런 면면이 있다면 이거는 좀 그런 게 덜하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게 쓸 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두 가지 다 생각보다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서 그냥 특별히 제가 관리할 것도 없이 그냥 바닥만 컴파운드 좀 평평하게 펴서 발라서 지금 보정을 했고요. 둘 다. 그리고 둘 다 이제 끈만 깔끔하게 껴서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군도 특별하게 이상 있는 부분이 없고 그냥 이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이렇게 두 개가 작업 진행 중이고요. 요거 마저 끈 끼우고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투수 글러브 기본 모양에서 특별히 벗어나거나 그런 거 없이 그 모양 그대로 모양을 잡아놨고요. 고객님께서 워낙 이쁘게 잘 썼기 때문에 그 모양을 틀어뜨리지 않고 썼습니다. 하지만 글러브 끈이 탄탄하고 질기고 하드하기 때문에 이게 부드러워질 때까지는 어느 정도 좀 하드한 맛을 느끼면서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부분도 아무래도 끈이 묶여 있으니까 좀 단단할 것이고, 여기 부분도 새 끈으로 두꺼운 걸로 사용됐기 때문에 좀 단단할 것이고 하기 때문에 이게 부드러워질 때까지는 어느 정도 하드함이 유지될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바닥은 판판하게 컴파운드 발라서 때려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기존하고는 또 다른 느낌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깔끔한 가워지 끈피를 사용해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브라더 내야 같은 경우는 파란색 단면끈이 사용되었고요. 바닥은 전체적으로 한번 평평하게 보정을 하고 쉐이퍼로 때려서 작업을 해놓은 상태인데, 바닥이 좀 부드럽고 좀 주름도 많고 이미 쓰시던 그게 있어가지고 아마 그렇게 하드하진 않을 텐데 그래도 어느 정도 하드함은 살아났습니다. 아마 기존의 느낌하고는 좀 다를 텐데 좀 하드하고요. 끈피는 적당히 두툼하면서 질겨서 아마 쓰시기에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 아마 느낌도 받아보시면 기존의 그 흰색 끈피 껴졌을 때랑은 완전 다른 느낌의 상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. 두 가지가 이렇게 끈갈이가 됐는데 아마 끈갈이 하기 전이랑 비교해 보시면 아, 끈갈이 하니까 많이 달라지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. 탄탄함도 살아나고 그 다음에 밸런스도 모양이나 이런 것도 다시 살아나기 때문에 뭐 그냥 가끔씩 기분 전환 겸 아니면 뭐 그런 식으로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무사시 투수 글러브, 브라더 내야수 글러브, 바닥 보정 및 전체 끈갈이 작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